안녕하세요, 멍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좀 목이 좀 정도는 아니어도 목이 부었는데 오늘은 멀티의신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즌2로 넘어오고 제가 5승 0패예요. 제가 오늘은 탈론으로 캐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10승 0패를 가기 위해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10승 0패 가능할까? 근데 두 명이서도 충분히 해요. 제가 많이 맞아주면. 아, 경험치 같이 먹었어. 경험치 같이 먹으면 안 되죠. 내가 경험치 같이 먹는 것 때문에 빨리 갔는데. 아, 나 죽겠다. 오, 씨, 깜짝이야. 되도록이면 3렙 찍고 가는 게 더 좋아요. 자, 지금 CS를 먹고 있는 상황. 걸렸네요.
괜찮은 편이네? 아야. 평타를 때려야지. 저기 앞에 있는데. 쟤 벌써 오렙이네? 아, 상대 거 더럽구나. 어? 아, 진짜 이거 노답. 그래, 지금 좀 빠져주고. 상대팀 블루는 이제 제 겁니다. 라 하려 했는데 상대팀 블루는 제 겁니다. 아, 나 죽어. 아. 오, 살았어. 아, 미니언 5마리가 뭐냐. 아무리 그래도 미니언 5마리는 좀 그렇죠. 안 그래요? 한 번 더 그런 말하는데요. 저 목소리 쉬었어요. 아, 목이 부었어요. 아니, 한 대 치고 싶은데 칠 수가 없어. 아, 진짜. 으. 그거 그냥 렉이에요, 렉. 제가 못하는 게 아니에요, 렉이에요. 미니언이 저희 포탑 쪽에 있으면 제가 무조건 한 마리는 잡아요. 으. 오, 개트롤. 와, 와, 나이스 어그로 됐고. 이래야지 이득이죠. 죽더라도 잡는다. 죽더라도 잡고 죽는다. 제가 이걸 노렸어요. 그래, 정글 캐리다.
만약에 딜러일 경우에는 딜러인데 잘 못 크겠다 그럼 계속 딜공속 가요. 특히 제드 같은 경우에는 그거 공속 가도 스킬 데미지가 장난 아니게 세거든요. 그래서 몰락, 3일, 몰락, 유령무희, 그리고 그 뭐지? 그 주문력이랑 공격 속도랑 있는 거 같이 있는 게 있는데 그거 사고요. 피바라기 사면 피업도 장난 아니게 되고 딜도 세요. 이제 6렙인데 오구오구오구오구 오구오구오구 나이스 나이스. 쟤 궁 썼지? 안돼. 제가 말한 건 이거예요. 이거 기본 공격 시 15%, 주문력의 15%에 해당하는 마법 피해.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그 뭐지? 제가 알기에는 제드 2가 주문 데미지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지금 제가 정글 캐리 제드가 엄청나게 킬을 했어요. 저도 원래 이 정도 되는데 레드랑 블루도 없고, 저것도 내가 먹고 싶었고, 미니언 싹쓸이 지리고, 오지고, 이 포탑을 빨리 부시죠.
피하고 쏘고 들어간 다음에 때린다, 때리고 때리고. 궁도 있는데 왜 안 잡는 이유가 다 따로 있어요. 왜냐? 마나 아까워. 잡아봤자 뭐해. 돈도 많이 안 주는데. 베인 잡으면 돈 많이 주겠다. 여기 있으면 알아서 와요. 아! <laughs> 나 집 가야지. 집 가. 아니 베인아, 너가 딱 쳐가지고 그거 인가 더블 해가지고 들어와서 폭폭 때리면 너가 이기는 건데. 저거 사네? 신기한 베인이네. 저걸 사네. 사더라도 몰락이랑 그런 거 다 사고 사는 게 더 좋은데. 그렇다고 사지 말라는 건 아니죠. 어, 진짜 돈 많이 주겠다. 0킬 1디스여도 돈 많이 줘요. 크, 어디서 뺏어 먹으려고 그러냐. 난 어시도 못 받았다. 쪽쪽쪽쪽쪽쪽쪽쪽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아, 잠만! 타려 했는데 제드가 진짜 캐리하고 있어. 캐리하면서 킬따도 하고. 아, 캐리 킬따는 안 좋은 거야, 제드야. 어, 아, 궁도 썼는데. 아, 궁도 썼는데. 궁도 썼는데. 살아야지.
아, 진짜 저거 되게 좋아 보여요. 아, 진짜. 제가요, 이거 제 영상 보면서 숨소리가 되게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숨 참고 하다가 옆으로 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아, 용 안 먹어. 용 먹으면 <laughs> 저장 공간이 없어진다고. 좀 해드려야죠. 저리 가. 내 거야. 나도 먹어보자고. 아, 진짜 제드야, 너 때문에 쟤 진짜 돈 없어졌잖아. 제드야, 그리고 내가 도와주지 않는 이상 헛, 아, 뭐냐? 아, 나만 이때 쓰네. 어쨌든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종합 랭킹에서 아, 이거 안 돼. 저는 종합 랭킹 7559네요. 그럼 여기서 안녕.